먹은?
하지 마.
그럼 진짜 이렇게 앉아버린다? <laughs> 괜찮아? 좀 물이 안 들어가거든? 하나 둘 셋 하면은 코 참카면 들어갔다 올까? 알지? 하나 둘 셋.
아, 눈 감아.
숨 3초만 참아, 알지? 하나 둘 셋 눈 감아. 어때? 어때?
좋아.
자, 하나.
나 못하겠어.
아, <laughs> 점프해봐. 점프 잡아줄게.
못하겠어.
<laughs> 점프. 와!
빨리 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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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 진짜.
그거 해볼래? 나 아까 한참 했던 거?
어, 뭐?
이거.
이제 빨리 나와.
왜 나와? 왜 나와? 왜 나오냐?
지아야, 빨리 엄마 이제 씻자. 엄마 샤워 시켜줄게.
아, 왜요? 엄마. 저 나오고 싶긴 싫잖아요. 저는 이제 샤워 안 할 거예요.
<laughs>
아,
안 뜨거워?
안 뜨거운데?
야채는 뜨거운 물에 씻는 거야.
아.
그래야 애들이 더 파릇파릇해져. 고구마 같은 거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
왜 안 사왔어?
나 깜빡했어. 이거.
진짜?
죽인다 죽여. 다 이거지. 다 이거야.
이렇게 하면 구워져?
손이 구워질 것 같아.
아, 뜨거워.
엄마도 예쁘고 나도 예뻐.
진짜?
이제 내가 찍을게.
오늘은 말하지 마.
네.
나 이제 유튜브 다시 잠깐만. 나 유튜브 이제 다시 시작하니까 나 말리지 마.
아무도 안 말리는데.
네.
이것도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.
이것도 넣어야 되나?
응.
사진 찍을 거야 이거?
지금 동영상 찍고 있네.
전 저번보다는 훨씬 나아요.
더 나아요?
네.
진짜 맛있어요. 먹어보세요. 현우 씨도 먹어봐.
<laughs> 고마워.
찍었어?
어.
어? 뭐라고?
신어봐 빨리. 어? 안 맞으면 또 사이즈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
아니 근데 왜 40이라며?
근데 이렇게 작아 보이네.
맛있어 피자?
먹어봐.
맞아?
어, 맞다. 아, 맞다, 맞다, 맞다.
맞아 맞아? 어 다행이야. 어씨 또 작아.
어때요? 그거 먹었어? 멕시칸?
응 맛있어.
왜 해줄 거야, 이거?
네, 사장님. 네. 네네. 네.
봐봐. 근데
아저씨 근데 너무 하얘지는 거 아니야?
너무 하얘?
너무 많이 바른 거 아니야?
너무 많이 발랐다고?
아니 무슨 근데 너무 하얀데?
이렇게 바르던데? 어?
분필 칠해놓은 것 같아.
분비?
생활화장이 아닌데 이거는?
아, 왜? 왜 이렇게 봐봐, 이거 발랐잖아.
다 사람이 아닙니다.
이게 화이트닝을 해주고 이 위에 이제 그거를 발라야 돼.
이 위에 이제 그걸 발라.
뭐 다 썼어?
그냥 하는 거야.
아예 안 나왔는데?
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뒤집으면 돼.
뒤집어? 다 썼네.
아니 그래도 뒤집으면 있어.
봐봐, 어때? 괜찮지 않아요?
걔네들은 좀 드라마틱해. 그 유튜브 광고는.
보실래요?
나 봤어 그런 거.
한번 발라볼래요?
이런 게 다. 아니 지금 화장했잖아.
한 거예요?
<laughs> 아니, 잠깐만.
<laughs>
여기서 밀어버린다 밖으로 그냥 바로. <laughs>
아씨, 이거 3만 원 주고 샀는데. 괜찮아요?
여기가 더 화사해 보이잖아. 입술이 또 쨍하니까.
괜찮지?
괜찮네.
이거 한번 줘볼까? 이거 두 개 샀는데.
이거
한번 내일 발라봐봐요.
이거 나 하나 줘봐봐. 이거 내 집에서 화장하고 와볼게. 이거. 아니 근데 진짜로 되게 화사해 보여.
화사해 보이지?
확실히 그건 있어.
너무 괜찮은데?
그러네.
한번 내일 해봐봐. 뭐 한 거야?
지금 팩한 거 팩.
무슨 팩?
나 빠지고직해.
어때?
<laughs> 에이, 이거 40분이 오래 걸린대.
진짜?
어이구. 봐요, 엄마. 여기 참 좋아요. 우와! 우리 눈사람 만들자요. <laughs> 올라프를 <laughs> 이렇게. 아니에요. 와우, 와우, 와우.
무슨 스타일이에요?
여러분, 여러분, 귀염 스타일. 아, 왜 이렇게 시원하지?